안녕하세요. 이순신 포럼의 이부경입니다. 오늘은 이순신 장군과 목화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1594년 10월 28일 막다 공문을 적어 보냈다. 금갑도와 이진 권관이 와서 보았다. 식후에 전라우도 우후와 경상우도 우후가 와서 목화를 받아갔다. 1595년 9월 21일 막다 박종남, 신호 두 조방장과 함께 아침 식사를 같이 하였다. 박 조방장을 전별하려고 했으나 경상수사를 작별하러 갔다가 그만 날이 저물어서 하지 못했다. 저녁에 이종호가 들어왔다. 목화만 가져왔기에 모두 나누어 주었다. 1595년 9월 23일 막다. 국기일이어서 공물을 보지 않았다. 웅천 사람으로 왜적에게 잡혀갔던 박녹수, 김희수가 와서 배하라고 겸하여 왜적의 정황을 말해주므로 각기 무명 한 필씩 주어서 보냈다. 이것은 박기봉 편역 충무공 이순신 전서에서 발췌했습니다. 전쟁 물자를 자급자족해야 하는 이순신의 군대는 둔전을 일구어 군량미를 보급하는 것처럼 목화 재배까지 하며 군사들의 옷까지도 챙겨야 했습니다. 그 당시 면포는 화폐로 계산되어 쓰일 만큼 매우 중요한 재화였습니다. 세종임금 때에는 면직물은 일본으로 수출하는 중요한 생산품 중의 하나였습니다. 고려 말기 1363년 문익점에 의해서 목화 재배에 성공한 조선보다 일본은 230년 이상이나 늦은 1594년에 목화 재배에 성공했습니다. 더욱이 자국의 면화로 면직물을 생산하고 보급하는 데는 18세기까지 가야만 했습니다. 그러니 조총의 심지로 면직물이 얼마나 필요한 전쟁물자였겠습니까? 이순신 장군이 명량대첩 이후 조선수군 재건을 위하여 임시 수군기지로 머물렀던 영산강 하구에 있는 고하도는 일제강점기 때에 목화 재배 식민지가 되었고, 그리고 목포는 면포를 실어 나르는 항구가 되어 일본으로 면직물들이 대량으로 수탈되어 나갔습니다. 안타깝기 그지없습니다. 목화뿐만 아니라 인쇄술의 활자, 도자기 기술 등 우리의 첨단 원천 기술은 모두 앗아갔으며 조선의 중요한 수출품을 차근차근 자기 나라에 맞는 국산화로 대체해 나갔습니다. 임진왜란은 일본에게 있어서 산업혁명의 기회였습니다. 이순신 장군이 남겨놓은 난중일기에서 우리는 16세기의 동아시아 경제 상황을 읽을 수 있으며 지금과 비슷한 현실이 400~500년 전에도 있었다는 사실에 놀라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코로나 바이러스 전쟁의 한가운데에 있는 우리들이 지금 해야 할 일이 무엇이겠습니까? 임진왜란을 통해 배우는 우리의 반성으로 중국이나 일본보다는 한 수 위를 보는 대국을 치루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포스트 코로나 시대 글로벌 시장의 판세를 읽고 첨단 기술 개발에 매진하여 경쟁력 있는 수출품으로 대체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지금은 쓸데없는 일에 에너지를 소비할 시간이 없어 보입니다. 감사합니다.